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금요일인 내일 전국이 맑은 가운데 일부 남부지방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십삼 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을 예정이다. 오전 한때 강원 북부 지역에서는 산발적인 눈이 날릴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십이 일까지 고비 사막과 중국 내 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로 인한 미세먼지 악화 상황을 해소될 것으로 보인다. 환경공단은 대기가 원활하게 확산하며 상태가 청정하다라고 예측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에서 십일 도, 낮 최고기온은 십이에서 십팔 도로 관측된다. 특히 파주, 양주, 포천, 연천의 예상 최저기온은 영 도이며 대관령은 마이너스 일 도로 예보됐다. 이른 오전부터 전남 서해안과 제주에는 장소에 따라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다. 지역별 예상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사 도, 인천 육 도, 춘천 이 도, 강릉 칠 도, 대전 육 도, 대구 팔 도, 부산 구 도, 전주 칠 도, 광주 구 도, 제주 십오 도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십삼 도, 인천 십삼 도, 춘천 십사 도, 강릉 십육 도, 대전 십오 도, 대구 십육 도, 부산 십칠 도, 전주 십오 도, 광주 십오 도, 제주 십육 도다.